청춘, 김하인. 이해하기 힘들어라. 내 젊은 날은 왜 그리 말도 없이 훌쩍 날 떠난 건지. 청춘 옆에는 시든 풀잎과 낙엽이 가득 실린 기차가 늘 대기 중이었던가. 바람처럼 빠르고 긴 기차가. 지금 봄에서 진달래와 개나리 내리고 내리자마자 돌아와 연인 찾듯 앞다투어 피어나는 벚꽃의 떠들썩함. 정작 어느 겨울인가 떠난 그대도 안 오고 내 청춘도 끝내 안 돌아오고 폐쇄된 간이역 같은 내 마음은 지금까지 폭설 중. 가버릴 양이면 사랑이나 그리움 같은 분홍진 것들 전부 데리고 영원히나 가버릴 것이지. 청춘이 지나간 뒷자리엔 쓸모없는 봄만 가득히 도착한다.